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갈게요.
오, 사, 삼, 이, 일,
In eight.
바닥 조심하세요.
삼, 이, 일, 눌러.
지금 밟고
In eight.
파도 피하고 유도.
파도 피해야 돼.
유도.
탱커로 저 선진 앞에까지 와주세요. 탱커도. 탱커 바닥 냄새한테 깔리니까. 말했고 냄새 안으로 들어가서 바닥에 들.
바닥 조심하세요.
두 번째 독소 앞으로 좀 더 오시고
삼, 이, 일, 눌러.
In eight.
유도 파도 피하고 유도해요. 냄새 뺄 거고 어, 달에도 또 깔렸네. 확 빼주세요. 네, 이거 좋아요.
네, 확 뺄게요.
망치는 거 좀만 들어가 안으로. 바닥 좀 조심하고 녹색 바닥 조심.
아이고, 잘했어.
전부할게요. 냄새 빼, 빼주시고.
바닥 조심하세요.
네.
자, 이거 끝나고 일어나시면 돼요.
In eight.
체력 좀 채워줘요.
짚고
바닥 조심.
양간에 까는 거.
난간에
양간, 난간.
어, 대충 깔아.
어, 네, 오케이.
어.
바닥 조심하세요.
너무 우왕좌왕 하지 마.
원딜이 X, 원딜이 X.
아, 피하고 충분히 갈 수 있어. 피하고.
삼, 이, 일.
편하게 나가줘. 잘 맞아 깔고.
단계 전환.
파도 피하세요. 근들분들 뒤에 조심하세요.
끌어당김.
머리 올라왔고
안전하게 해요. 시간이 많아.
조심하세요. 저 여기서 반대편에서 자일할게요. 자리 하나 줄일게요.
끌어당김,
와리 올려주고.
힘겨루기 와류.
안전하게 해요. 아, 힘겨루기 안 보니까
어, 천만 남았어, 천만.
이 단계.
마무리.
반대편 이동하고. 땡겼고.
차단 탱커가 갈 거야.
보조 확인, 보조 확인, 보조 확인.
탱커가.
보주, 보주, 보주. 내가 짤.
자, 보주 위쪽.
이 번 차단.
보조 뒤에서도 와.
올라갈 때 버프 챙겨주세요.
가자. 인내랑 발파 캐고 술사 버프.
하늘의 경로도 줘. 야징도 주시고.
끌어당김, 경로에서 빠지세요.
어, 끝나고 보실 거야.
피해, 피해, 피해.
끌어당김,
힘겨루기
경로에서 빠지세요. 끌어당김,
바닥.
한 번 더.
마무리 해주고. 누를 준비, 누를 준비.
눌러 눌러 눌러.
In eight. In eight.
어, 좀 쳤었거든요, 뒤에.
경로에서 빠지세요.
나와보세요.
피해.
밖으로 뛰세요.
광선부터 피해요. 광선부터.
해제 하나 했고, 제로투님
당기는 거 저항해야 돼. 좋아요.
끌어당김, 경로에서 빠지세요.
좋아요. 빨리 눌러줘.
오케이, 오케이.
저 좀 느리거든요?
어제 좀 세고.
이거 좀 느려. 나 이거 느려.
바로 짤 한번 해주시고.
피해.
일단 차단은 했어요.
보조.
잠깐만요, 땅꺼비 하나.
이 번 차단.
불 피하고.
제가 짤할게요, 이번에.
불 피하고.
내가 할게.
이쪽입니다.
불 피하고.
쭉.
나가. 아, 보조 보조. 어, 넘어가자.
우리 끝났어.
전부도 있고 엄청 좋아요.
그 원데드 이동하는 거 잊지 말고.
네.
해골 보세요, 해골. 해골 좀 더 올리셔도 돼요.
제로투님이 보조 잘 해줘요. 그 제로투님 죽으면 보조 누가 해주고.
원딜 해골 유도. 원딜 해골 유도 도와줘야 돼.
도발했어요.
근데 좀 빼주시고.
네. 여기서 할게.
네, 스톱. 물려갖고, 도발했고.
원딜 나와. 나와.
나가자. 지금 나가면 돼.
됐어. 부사.
망치고. 죽, 죽탱일.
도발했어요. 도발했어요. 도발했어요.
네.
좌우 앞으로.
좌우.
손가락, 네, 좌우.
좀 더 가.
오케이, 좋아요, 좋아. 됐어, 됐어. 바로 나오고. 나오세요, 바로 걸린 사람.
좀 꺼줘야 돼. 어.
무조건 쫄부터예요.
빠르게 들 차원문 나와요. 냄새 좌우로.
좌우로.
좀 더 올라가서. 굿.
좋아요.
보조 터져요. 보조. 보조 보세요.
끌어당김.
안쪽 거 타야 돼. 들어와.
안쪽부터 나가는 쪽에 바제토 하나 깔아주고. 아직. 지금 타요.
지금.
지금.
바제토.
한 개.
나가시고 산개.
밖으로 뛰세요.
바로 상계. 보주도 터져요 저거. 저것도 상계해야 돼.
바닥 조심하세요.
냄새 빠지시고. 쭉 빼주세요.
네. 더 빼줄게요.
원거리 와야 돼요. 이동하셔야 돼요.
더 와야 돼 원거리.
뒤로 와 뒤로.
In eight.
아 이거 미안해. 아 씨.
후진 전부해.
아, 일단 잠깐만요.
근데 여기서 터져가지고.
램드를 뒤로 빼.
평고, 평고 해봐. 평고, 평고.
램드 앞으로 가.
일단 해봐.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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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 하나, 쫄 하나.
In eight.
냄, 그, 붙이면 안 돼요.
이걸 정리했거든?
쫄, 이거 빨리
독설 좀 깨.
아 도발은 어 도발은 했어.
군주, 군주, 군주.
도발은 했어.
군주 빠르게 될.
요
쫄, 가운데 쫄 나오거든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아 이거 근데 뒤로 못 하는데 이러면.
아, 여기 바닥 깔려서.
그냥 램드 밀면 안 돼?
어 아이 죄송해요.
아까운데?
냄새 밀어봐. 냄새 밀어봐. 냄새만 밀어봐.
In eight.
정보 줘. 가운데서 다 모여봐 그냥.
아니, 아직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직 아니야. 일단 차단하고, 차단하고. 나가고 일단.
차원문.
지금 올려야 돼, 전구. 이번에 터질 때. 이번에 터질 때 올려야 돼, 전구.
어두 어두 <unintelligible> 다 줘.
생존기 있는 거 다 올리고.
물약 물약 먹고 피해봐.
끌어당김.
이, 이, 올려야 돼요, 전부 다 지금. 생존 다 올려.
어 밀어 밀어 밀어. 무적 준비. 전부 넣어줘.
무적 썼어. 무적 썼어.
눌러서 전부 넣어줘.
이거 타야 되고.
어 썼어. 오우.
이거 봐 이거 봐.
아우.
하다 지렸냐?
아이. 그러네. 아유 죄송해요.
예.
아 이게 주축이 글꼴 때문에 못 들어갔네.
으. 끝.
아우 씨.
잘했어 잘했어.
아. <laughs>
반지가 안 나왔네. 아쉽게.
아 잘했어 잘했어. 잡았으면 됐어.
여왕의 음모는 좌절됐지만
아, 근데 저거 탱커 개 아픈데 진짜.
<laughs> 진짜.
아니 스펙이 해결해 줄 거니까.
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힘을 방해한
감면보다 그다음에 나오는 포식이 훨씬 아파 가지고.
어 포식이 진짜 아프다.
예.